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카일이고요. 코인 시장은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정보방에서는 주말에도 시장 따라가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도 무조건 집중하세요. 영상 녹화 시간은 오월 이십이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 이십삼 분입니다. 먼저 오월 십팔일 토요일에 잡아드린 아이큐 코인 다음날 바로 아침에 급등 쏘면서 익절 완료했고요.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서 감사 인사 남겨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이큐 익절했던 당일 오월 십구일 일요일에 추가적으로 잡아드린 헌트코인, 채팅 바로 내려보면은 단 두 시간 만에 깔끔하게 수익 챙겨드렸죠. 이렇게 주말 동안 아이큐랑 헌트코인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립니다. 소울트레이딩 정보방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오를 종목들만 딱딱 짚어가지고 어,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함께 이런 수익률 이어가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빠르게 입장 가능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자유롭게 타점 공유 받아가실 수 있고, 그 외에도 하락장이나 상승장에서 필요한 정보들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가서 오늘 단기 수익 챙길 종목 공개하도록 할게요. 업비트에 있는 이 게임빌드 코인이고, 자, 게임빌드가 최근에 이렇게 생긴 건데, 자, 신규 상장한 게 아니라 어, 기존에 있던 그 캐리 프로토콜 코인이 이름이 바뀐 겁니다. 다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쉽고 짧게 설명드릴 거니까 어, 잠깐만 집중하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자리가 신규 진입하기 굉장히 좋고요. 단기 급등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우선은 미리 그어드린 이 아래쪽 빨간색 추세선을 따라서 저점을 꾸준하게 올려주고 있는 모습 보이실 건데요. 자, 더불어 장기 추세를 볼 수 있는 이 주황 색깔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의 이 위쪽에도 어제 오늘 지지를 받쳐주면서 정확하게 안착을 해준 상황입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이 사월 말에 가격이 많이 빠지면서 백이십 일 이평선뿐만 아니라 이 파란 색깔 이백 일 이평선까지도 이렇게 이탈이 나오긴 했지만 저점 갱신하고 나서 곧바로 거래량이 실리면서 강력한 반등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백 일 이평선과 백이십 일 이평선이 지지선으로 손바뀜까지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거래량 이렇게 보시면 이 하락 당시에 빠져나간 거래량에 비해서 이렇게 상승할 때 추가적으로 쌓여온 매수 거래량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 말은 즉 이런 하락들은 다 이제 가짜 페이크 하락이라고 보시면 되고, 오히려 최근에 나온 이런 반등 상승 구간들은 굉장히 건강하게 작용이 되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 게임빌드 코인은 현재 지지를 굉장히 잘 받쳐주면서 바로 위쪽에 존재하는 이 십 점 오 원대 매물대까지 올려주는 힘이 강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오월 초에 이미 이 주요 매물대를 수차례 터치를 했고요. 이미 돌파도 한번 해주었던 상황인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이 주황색깔 백이십 일 이평선의 지지를 잘 체크해 가면서 하방은 딱 이백 일 이평선까지만 열어두고 분할 매수에 나설 경우 정말 높은 확률로 십 점 오 원 이 매물대까지는 일 차적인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돌파를 하게 된다면요, 다음 주요 매물대인 이 십삼 점 사 원대까지 이 차적인 단기 급등 높은 확률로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만 봐도 손익비가 굉장히 좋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고, 우선 일 차 목표 여기 돌파를 한 다음에는 이 차 목표까지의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게임빌드 소액이라도 매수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실시간 정보방에서 매도 타점 정확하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영상은요, 녹화하고 업로드하기까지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절대 영상만 보시고 혼자 매매에 나서시면 안 됩니다. 그럼 다들 오늘도 안전한 매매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 게임빌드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소울트레이딩 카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